아스트라 주세요. 제발, 제발.
주인님의 소원이야말로 제 사명.
내 아스트라! 자, 요하 요하. 여러분들 덕분에 젠레스 첫 광고를 찍게 되었는데요. 1.5 버전이 나와가지고 아스트라라는 신캐가 나와서 이번에 한번 뽑기랑 이참에 젠레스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스트라 새로 나온 PB부터 같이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무섭고 힘들 때마다 언니가 불러주던 노래야. 좀 괜찮아졌니?
응, 고마워요, 언니.
구조작전부 실종자 명단에 있던 소녀 아스트라 발견.
빨리 어서 문 닫아! 그쪽에 철조망 가져와!
아,
대장, 일단 아이부터 위로 올려야 해요!
어떻게 된 거야? 다른 사람들은?
지금 밖에 있어요!
설마, 설마
철조망 빨리!
아스트라만 살아나는 건가?
긴급 대피를 요청한다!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아스트라, 이걸 꽉 잡아.
오, 이 언니 뭐야?
아까 내가 가르쳐준 노래 기억해?
응. 그럼 언니도 같이.
이젠 네가 불러줄 차례야.
오, 스토리 뭐야? 아니, 스토리 뭐야?
구조팀 응답하라. 현재 입구에 도착. 즉시 구조용 로프를 내리겠다.
아이부터 올려.
구조팀 대장이다. 로프 설치를 중단하고 당장 녹색 로프를 회수하라. 오버.
오,
만약 기회가 된다면
아스트라 너무 예쁜데?
언니가 그랬잖아. 이 노래가 들리면 울지 말라고.
얘들아, 아빠를 용서해라. 이제부턴 너희 힘으로 살아가야 해.
죄송해요. 제가 너무 제멋대로 굴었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뭐야. 이건 내 예상에 없던 핍인데. 아, 갑자기 습해지는데? 아, 아스트라 뽑아야겠죠? 이번에 출시된 게 이제 아스트라랑 엘렌도 복각을 하긴 했거든요. 뉴비분들도 그렇고 복귀하시는 유저분들도 지금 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스트라가 첫 픽업 필러거든요. 굉장히 쓰기 좋아요. 성능이 되게 좋게 나왔어요. 시작하면은 지금 시작하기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 안 뜬 것 같은데?
주인님의 소원이야말로 제
내 아스트라! 좋아요. 뜬 게 어디야? 결제하고 올게요. 차갑다. 아, 호요, 제발! 제발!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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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스트라 주세요, 제발, 제발!
너도 내 노래가 좋다고? 말 좀 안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아스트라 나오면서 스킨이 아스트라 코스튬하고 엘렌 코스튬이 나왔단 말이에요. 교복 엘렌이랑 아스트라 스킨이 나와서 참고로 이번에 진행하시다 보면 니콜 코스튬 무료로 드립니다. 배포하는 걸로 알아요.
들으면서 곧 스포트라이트가 켜질 거야.
젠레스 스킨은 의상, 일러스트, 스킬 대사 다 바뀐대.
헉!
나도 이
그리고 전무 사주면 아스트라 머리카락이 안쪽 투톤으로 보라색으로 빛나서 개이뻐.
전무 사주면 그렇게 된다고? 제발. 떴나? 떴나? 어, 떴다! 다른 건가? 아, 호요! 떴다! 뜬 거지? 어, 뜬 거야! 뜬 거야! 뜬 거야! 우와! 아, 근데 나 이블린 뽑아서 이블린 아스트라 같이 쓰고 싶단 말이야?
무대 아래에서의 기다림은 가장입니다.
이제 이 다음 패치 때 이블린 나오는데 이블린 아스트라 쓰고 싶어서 지금 파티는 그럼 이렇게
숨 크게 들이마셔. 곧
귀하를
셋이 쓰는 걸로 하고
무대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고.
귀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이 에테리얼들 진짜 거창.
이렇게 하면은 이 보여?
누가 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아스트라가 이 쓰고 나서 이렇게 해두면 계속 버프를 주고 있어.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꺼내두고 쓰면 돼.
리듬을 타볼까?
이분은 노래를 부르셔, 여기서. 그러면 버프가 들어온단 말이야? 오, 머리 보라색인 거 개 이쁘다, 진짜. 와, 만족스러워. 빛까지 나잖아.
백발백중 아마도.
진짜 아스트라는 그냥 알아서 셀프로 버프하는 것 같은데? 굳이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없네? 근데 저 아스트라 이거 스택을 어떻게 쌓는 거지?
리듬을
알겠어. 거 아니에요?
어떠냐, 이 괴물아.
고등어 무제한이라고 했지?
귀여워.
그럼 좀 생겨.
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빌리 너무 귀엽다. 캐릭터들이 다 매력이 있네. 약간 확실하네요, 캐릭터들이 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지금 1.5 버전에서 출석 체크를 하시면은 폴리크롬 480개랑 비밀 마스터 테이프 20개, 방부 티켓 10개 획득 가능하고요. 이 외에도 이벤트 더 있고 게임이 런칭 이후로 지금 꾸준히 최적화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플레이 하신 거 보시면 알겠지만 최적화가 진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게임하면서 느낀 게 불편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퀘스트 같은 것도 되게 매끄럽게 진행이 되고 자연스럽게 뉴비분들도 잘 할 수 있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아스트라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딸깍 가능한 캐릭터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한시라도 빨리 다운받으셔서 아스트라를 뽑고 같이 게임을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었다. 끝! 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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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